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적자에도 배당을 지급합니다. 최근 3년에는 흑자까지 기록했습니다. 26년 연속 배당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5년 동안 매출이 1.53배 상승했습니다. 다만 재무제표를 보면 2020년과 2021년에 빨간 숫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3년 연속 영업이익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또한 영업이익률이 1%에서 3% 사이로 낮은 편입니다. 그래도 2024년 당기순이익이 제일 좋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도 기록합니다. 직전 분기 대비 매출과 이익은 상승했지만 2분기 실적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5년 1분기 매출은 감소했기 때문이죠. 재무제표를 보면 최근 3년 실적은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주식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ROE는 10% 이하로 낮습니다. 5년 평균 10% 이하입니다. 적자 구간을 제외한 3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여전히 ROE는 10% 이하입니다. 이 주식은 부채 비율도 아쉽습니다. 최근 3년 동안 부채 비율은 180% 수준입니다. 2025년 1분기 부채 비율은 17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이라서 아쉬운 재무 안정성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SJG 세종입니다. 황금거북이 프리미엄 콘텐츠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종목입니다. 그동안 황금거북이가 분석한 적이 없는 주식이기도 합니다. SJG 세종은 자동차 부품 업종에 있고 배당 주식입니다. 다만 시가총액으로 보면 1000억대의 소형 주식이죠. 아쉬운 재무제표와 아쉬운 재무 안정성, 아쉬운 ROE를 기록하는 SJG 세종입니다. 그래도 최근 3년 동안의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3년 전부터 매출과 이익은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낮은 이익률은 아쉽습니다. 주가가 안 오르는 이유가 될 수 있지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SJG 세종은 1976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사업을 하는 회사는 그만큼 생존 노하우가 있다는 뜻입니다. 2020년에는 친환경 수소 자동차 부품 사업을 시작하고 있지요. 주요 주주가 46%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5% 정도 투자 중입니다. 자동차 부품 업종이라서 미래 성장성은 낮지만 반대로 자산가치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SJG 세종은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2025년 1분기 기준 수출 비중이 87%씩이나 됩니다. 수출 금액도 상승 추세이지요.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2025년 2분기 실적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SJG 세종은 자동차 부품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해외로 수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기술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최근 2년 연속 연구개발 투자 금액은 감소하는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 감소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출액은 높은데 연구개발 투자 비중은 1% 수준으로 낮습니다. 이 연구개발 투자 비중도 3년 동안 감소 추세입니다. SJG 세종의 강점입니다. 자동차 배기계 부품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차 부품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는 수소차 부품을 만들고 있지요. 저 PBR 매력이 있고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입니다. SJG 세종의 약점입니다. 매출 성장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이 다소 높습니다. 친환경차 부품은 아직 사업 초기 단계입니다. 추가적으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지요. 경쟁사 에코플라스틱, MS오토텍, 에코프로비엠 같은 회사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좋은 부분을 찾자면 현대차와 기아차에 안정적으로 제품을 공급합니다. 친환경차 부품에 진출하고 있고 전통적 투자 기준의 저 PER에 저 PBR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나 3%대로 영업이익률이 낮은 SJG 세종입니다. 경쟁사 MS오토텍의 영업이익률은 5% 수준이죠. 부채 비율이 다소 높은 SJG 세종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부채 비율은 83%를 기록 중입니다. 매출 규모도 작습니다. 낮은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아쉽습니다. 수출은 많이 하지만 국내 자동차 브랜드 위주로 하고 있지요. 만약 당신이 SJG 세종의 주주라면 어떤 부분을 물어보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 친환경차 부품 사업 성장 전략을 물어볼 것입니다. 수소 전기차의 미래 전망이 좋은지 테슬라의 전기차 미래가 좋은지 여전히 의견이 분분합니다. 두 번째로 높은 부채 비율 감소 전략이 있는지 물어볼 것입니다. 재무 건전성 개선 방법을 찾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세 번째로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 계획을 물어볼 것입니다. TISAX 인증을 활용해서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의 구체적인 방안이 궁금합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SJG 세종의 해외 계열사 3곳에 514억 채무 보증을 결정했습니다. 이러면 부채 비율이 상승하는 요소가 됩니다. 2024년 10월 뉴스이지만 글로벌 자동차 정보보안 인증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유럽 자동차 부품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SJG 세종 주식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PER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 1분기 PER은 3배인데요. 그럼 PBR은 얼마일까요? PBR은 0.23배이네요. 5년 기준으로 보면 제일 낮은 PBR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SJG 세종의 배당 성향은 낮은 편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그래서 낮은 편인데요. 하지만 적자에도 배당을 지급했던 SJG 세종입니다. 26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지요. 작지만 배당금은 조금씩이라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SJG 세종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봅니다. 저평가 구간은 3,700원부터 4,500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매물대는 7,300원 정도에 있습니다. 주가가 바닥은 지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PBR이 낮은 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이제 실적만 잘 나와준다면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요. 황금 거북이의 SJG 세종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상 매출은 괜찮은데 2020년과 2021년에 적자를 기록했었습니다. 재무 안정성은 아쉽지만 주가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매우 훌륭하지만 배당 수익률은 조금 아쉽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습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수출 기업이지만 조금 아쉽네요. 황금 거북이는 SJG 세종 주식에 대해 별점 6.5점을 제시합니다. 저평가 구간은 맞지만 투자 확신이 부족한 소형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SJG 세종 주식에 대해 관심 의견만 제시합니다. 저는 8월 12일에 다시 중국에 도착했습니다. 자주 올리지 못했던 분석을 다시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